겁니다. 걱정하지 마십시오.
감사합니다, 미소님.
그럼 일단 눈꽃님 빨리 나갈 준비하세요.
예, 저 일단 인챈트 이거부터 해야 될 것 같은데. 아,
저도 일단 다이아 세트 좀 만들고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눈꽃님 저희 동맹 할, 할 건가요?
서로 안 때리는 걸로?
예, 그러죠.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전 좋죠.
어차피 이거는 꼴등만 안 하면 돼요.
맞아, 저도 딱 그 생각이거든요.
인정?
우리 서로 때리지 맙시다.
좋아요, 좋아요.
어,
아주 좋은 생각입니다. Good idea.
예, 발음 쩔고.
Yeah, good, good idea.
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은 우리는 팀.
팀.
콩콩이 버리세요.
당연하죠.
저랑 팀하는 게 승리에 확 그게 있을 거예요. 승리의 여신이 따를 겁니다.
그러면 능력도 좋으신 것 같아서 믿어야겠어요. 그러면 일단 저는 이제 정, 준비하러 가볼게요.
예, 가세요. 콩콩이 여기 있어요.
에이, 필요 없어요. 그런 사람 이제.
그죠? 그러면은 동맹해요.
네, 당연하죠.
그래요. 그러면은 이따, 이따 봬요.
네.
안녕.
안녕.
야야요.
너랑도 동맹인데 콩콩님이랑도 동맹은 할 거야.
여보세요?
여보세요?
예, 예, 예.
아, 이거 누가 능력 찬성했어.
아, 왜, 왜, 어, 뭐, 이상한 걸로 됐어?
아니, 더 좋아졌어.
뭔데, 뭔데, 뭔데?
<laughs> 에스에스 됐어.
아유, 혹시, 키자루?
에이, 에스에스가 몇 갠데 여기.
그럼 폐기?
에이, 에스에스가 몇 갠데 여기.
그러면은, 뭐가 있을까, 또?
다양해, 다양해. 겁나 많아. 몇십 개야.
아, 아쉽네, 이거.
근데 내가 이거 전에 광전사였단 말이야.
아유, 좋은데, 그거.
아, 그니까 겁나 좋았는데 이거보다 더 좋은 걸 줬네.
괜찮아. 더 좋은 거면 조로?
에이, 에이,
쿠마? 어, 맞아?
에이, 내 입으로 어떻게 말해. 부끄러워서 내 능력을.
아이, 큰일 나겠는데, 이거.
원래 에이, 뭐가 클라. 우리끼리 팀인데?
아유, 아유, 맞아, 맞아, 맞아. 아, 내가 생각을 잘못했네.
아유, 뭔 섭한 소리를. 에이,
아유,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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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입, 입이 문제야, 입이.
아유, 그러지마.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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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실수할 수도 있지. 비
아유, 미안해. 아유, 내가 입을 간수를 잘해야 되는데. 아유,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개하나 개하나. 맞다. 그 그 그, 그 미소가 나보고 갑자기 콩콩이 콩콩이 벌이라면서 막 그런 식으로 통화를 하는 거야.
음, 어.
그래서 내가 바로 안 된다, 나는 콩콩님이랑 동맹이다 이랬는데 갑자기 콩콩님 인챈트가 자기한테 있대.
<laughs>
<laughs> 근데 그게 돌려주잖아. <laughs> 그거는 어 망했네, 망했네 이러는 거야.
또 줬어, 또 줬어. <laughs>
그러더니 자기 능력 막 에스에스라고 자기랑 진짜 동맹하라고 계속 버리래.
아유, 근데 미소 다이아 갑바 입고, 입- 입고 있더라고.
진짜? 나 그래서 일단 알겠다 하고 콩콩님 버린다 하고 동맹하려고.
어. 아유, 그러면 나 죽겠는데?
아예 아니지. 이중계약했지 난.
아,
이중계약이지. 내가 왜 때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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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우, 지금 바빠, 바빠, 지금.
얼마나 얼마나.
아유, 템 정리할 게 너무 많어.
왜 또 왜 뭐가 그렇게 많어?
아유, 갖고 있는 템이 좀 있긴 한데, 뭔가 없는 거 같이 있는 거 알지?
음, 지금 딱 내 상황이요.
그런 느낌이요. 어.
다이아 세트 몇, 뭐 어디 어디 입었어?
아, 아유, 칼밖에 없어. 큰일 났어.
나는 신발이랑 바지밖에 없어.
아유, 너무 많네.
<laughs> 이거 우리 가난뱅이요, 가난뱅이.
아유,
아휴, 이거 어떻게 하면 좋아 이거. 맞다, 인챈트는 해놨다며. 그래도
음, 인챈트는 해놨지.
나는 레벨 이십 날렸어.
다행히. 이십이나?
응, 이거 초기화 되는 줄 모르고.
어, 근데 난 이십도 못 구했었는데?
아 진짜?
어.
괜찮아, 해놓은 게 어디야.
아유, 그렇지, 그렇지. 해놓은 게 어디여?
그건 그거 칼에다 다 발랐었어? 다이아 칼이라며.
아니지, 아니지.
아, 나눠 발랐어?
아, 어, 다 칼에 바르고 일 렙씩.
음, 칼 뭐 효과 못 떴어? 어차피 인벤 세이브잖아.
날카 투.
캬, 좋아 좋아.
좋아, 좋아.
날카 트면 쩔지.
아유, 나 큰일 났어, 지금.
왜 왜 왜 왜?
오, 루테님이야. 루테님이 인챈트를 안 했는데?
지금 지금 싸워요? 지금 싸우는 시간이야?
싸운 시간은 아니겠지, 설마. 에이, 설마 싸우겠어, 지금? 이거 여우무빙 가능한가, 근데?
아, 여무빙? 되겠지?
응. 그러면 D 중에 한 명이 큰일 났는데?
왜 왜 왜?
D 중에 한 명이 여우무빙을 못 쓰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럼 우리한테는 희소 시간이요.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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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저 D, 저 D.
저디 저디.
저 D.
근데 다른 D주도 잘 못 쓰던데?
<laughs> 아, D주?
응. 내 쓰는 걸 본 적이 없는디?
아, 그런가? 생각해보니까 쓰는 걸 못 뽑긴 했어.
어? 그지? 막 그리고 여우무빙 쓰자 그럴 때 반대한 사람 아닌가?
어, 초반무적 해제? 이거, 설마 이거 끝나면 싸움?
설마?
싸움 시간 언제야?
근데 이거 언제 싸워?
그니까.
이거 언제 싸워요?
삼십 분 아니었어, 원래?
모르겠어.
지금이라네.
아, 지금 싸움 시간이야?
아,
아,
몰랐네.
삼 디. 그것은 과학.
반박불가!
<laughs>
<laughs>
과학적으로 사람은 행동해야지.
어떻게 저렇게 삼 디를 맞췄대.
우선 나랑 만나. 이게 불안하네, 약간.
오케이, 오케이. 어디야, 어디야.
지금 능력 그냥 말하자. 나 에이스요.
에이스요? 그럼 내 주변에 있으면 안 되잖아.
그지, 그지.
나는 키미마루요. 뼈로 때리면은 그냥 다 죽어.
아, 그러면은 주변에 있다가 내가 능력 쓰기 전에 말할게.
음.
떨어지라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좌표 알려줘. 내가 그쪽으로 갈게.
어, 사백, 삼백오십. 이쪽으로 오면 되겠네.
사백, 삼백오십. 오케이. 가는 김에 양 좀 잡아야겠다. 경험치 올게.
주변에, 내 주변에 지금 아무도 없거든? 아휴, 좀 무섭네, 지금.
발소리가? 아니야, 아니야. 에이스면 일단 죽진 않아.
어? 아, 깜짝이야. 아유, 자작나무 때문에요.
아이.
사백에 삼백오십. 여긴데.
사백에 삼백오십. 근처다. 나 근처다.
나 그 나무 위에 있어, 나무 위에.
오케이, 오케이.
조심조심. 오, 저기. 아, 여기 누구 있나봐.
왜, 왜, 왜?
그지? 그 땅굴 깊이 파이면서 불, 불 되는 거 있잖아.
음.
불, 그거, 그거, 그게 있네.
아, 어.
여기 근처에.
그걸 누가 쓰고 있어?
여기 하나 있는데?
열한 시 오십오 분에 종료 예정? 그 전에 킬 좀 해놔야 되는데, 우리도?
아, 꼴등. 근데 꼴등을, 꼴등이 다 수면 어떡해.
그러네?
이거, 공동 꼴등 있나요?
뭐야, 몬스터도 있어?
공동 꼴등. 골동, 공동 꼴등이 있으면 안 되잖아.
그치? 사백에 삼백오십?
사백, 삼백오십.
거의 다 왔다, 거의 다 왔다.
오, 있네.
오, 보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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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인다.
나 위에, 위에, 위에.
그거, 그거, 어디로 갈까, 어디로 갈까? 우리 빨리 찾아야 돼.
내가 내려갈게.
오케이.
크, 물착지, 물락법, 쩔었고.
나 물을 안 펐네. 상관은 없겠지. 가는 김에 물 퍼야겠다.
유황동이 하나 줘?
물양동이 하나 더 남는 거 있어?
하나 있지, 남는 거.
아유, 그것 좀 줘.
어딨어, 어딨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여기, 여기, 여기.
뒤에 의지가 꺾였다.
오!
역시, 역시.
<laughs> 역시, 이거는 과학이요, 과학. 가자, 가자. 여기 있잖아, 여기. 여기, 여기, 여기.
거기, 거기? 오.
여기 하나 있잖아.
그러네, 그러네. 이거 뭐 그냥 물양동이 한번 뿌리면 되는데 뭐.
일로 가자, 일로 가자. 한 명은 죽여야 돼. 잠깐만, 브금을 바꿔.
나도 브금 틀어야겠다.
오, 뭔가 긴장감 쩔어.
기다려봐, 기다려봐.
나 나무 위에야.
오케이, 가자.
어이, 어이, 어이.
어디로 갈까, 어디로 갈까?
약간 우리는 전쟁터로 가야 돼, 전쟁터.
맞아, 우리는 좀 킬 좀 먹어야 된단 말이야, 우리.
일, 우리는 꼴등은 하면 안 돼.
음.
루테님이 일 등인, 오, 근데 루테님 지금 일 등이라고 안 돼 있네?
근데 데스도 했잖아.
응. 데스도 안 달았어.
그럼 뭐 일 더하기 일이네? 꼴찌네.
아, 근데 루테님은 데스 안 했지.
아니야, 죽었어. 뒤에 의지한테 한 명 죽었어. 어?
뒤에 의지한테 죽었.
저기 두 명 지나간다.
어디, 어디?
미소랑 삼식, 미소랑 삼식.
미식, 미식, 미식?
미식, 미식, 미식. 어, 아니네?
싸운다?
서넹이네?
나 싸운다?
오케이.
뒤에! 밀어넣고.
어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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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딨어.
서넹 죽여, 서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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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넹.
오케이, 오케이. 죽였어, 죽였어.
그렇지! 왔다.
오케이. 미소 어딨어, 미소 어딨어.
여기 안에, 여기 안에, 여기 안에. 피 찼어, 피 찼어?
필요 없어, 필요 없어. 그냥 뼈로 후드려 패면 돼. 아, 아깝다!
아, 근데 맞다, 맞다.
죽였어, 죽였어?
괜찮아, 괜찮아.
나 스폰 지역 주변인데?
근처에 후추 형, 근처에 후추 형. 나 근처에 후추 형.
죽으면 스폰인데?
여기 누구 있는데? 지금? 여기 있다. 오, 누구야? 뭐야?
오케이.
오! 와, 루테님 잘 싸워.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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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오.
야, 이거 싸우면은 계속 싸워야 돼. 한 번 싸우면.
큰일 났어, 큰일 났어, 큰일 났어. 지금 큰일 났어. 몬스터도 나 때려. 오, 지금 큰일 났어.
야, 이거 지옥이야. 한 번 싸우면 계속 싸워야 돼.
후추 형, 후추 형, 후추 형. 후추 형은 못 이겨.
그렇다면 계속 싸워주지? 뭐야, 슬로우 걸렸어.
저 누구야? 눈꽃님인데?
뭐야, 왜 이렇게 많아? <laughs> 자, 쟤 뭐하냐? <laughs> 야, 서넹이 극혐이었어.
오, 뭐야?
뭐야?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뭐야!
아, 지금 막 때렸어, 지금 방금.
어, 뭐야, 나 무기가 버려졌어.
그건 안 돼. 야, 진짜 정신없다.
어, 죽었다. 아,
야, 이거 진짜 정신없다.
어, 아유, 미안해, 미안해. 진짜 미안해.
아, 아파, 아파, 아파. 나 불이 안 꺼진다?
다주 누나다.
뭐야, 야, 디엘지다, 디엘지 꿀파밍존이다, 여기.
다주 누나 디에이야.
D만 있어, D만 있어.
뭐가 나도 피 없어, 피 없어, 피 없어, 피 없어, 피 없어. 지금 나 사 킬, 사 킬 이 데스 쩔었고 오 킬 이 데스야, 오 킬 이 데스.
오케이. 어, 뭐야, 뭐야?
난 안정권이야.
야, 후추한테 맞으면 그냥 죽어.
눈꽃님 지금 심각해?
그니까, 이거 어떡해? 아니, 이거 다구리 겁나 심해, 킬딸이랑.
어, 지금 큰일 났어.
야, 이거 개판이잖아, 이게 뭐야.
오 데스야. <laughs>
아니, 이거 뭐야. 뭐 이런 개판이 다 있어.
조심해, 조심해. 나 지금 걸로 구하러 못 가.
아니, 이거 사방이 개판이야.
죽었어, 죽었고. 나한테 떨어져, 나한테 떨. 아니, 삼식형구나.
나 여기 있는데? 뭐야, 양띵 누나다.
아니, 삼, 서넹 누나가 나 스틸했어. 내 거. 아, 야, 누나.
난 그거 계속 당했어, 여태.
어, 나 지, 지금 개살, 개잘 싸워, 지금. 큰일 났어. 나 지금 큰일 났어.
우와.
아.
칠 킬 이 데스 좋다. 어, 잠깐만, 나 이렇게 되면 꼴찌 아니야?
어, 양띵 누나 일 데스. <laughs> 유력, 유력 후보.
나 이렇게 되면 꼴찌 아닌데?
왜? 어, 서넹 누나 얘 팔 데스네?
왜냐니? 당연하지.
<laughs>
내가 데스가 많지 않으니까. 뭐야, 후추 개꿀, 후추 개꿀. 후추 도박쟁이야.
왜, 왜?
후추 도박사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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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후추한테, 후추랑 웬만하면 후추랑 싸워. 후추 자살해, 후추 자살해.
<laughs>
후추 자살하는 능력이야.
잠깐만, 잠깐만. 우선 나는 안정권인데? 이제 안 써도 될 것 같은데?
나도 안정권이야.
누구야?
예! 킬딸!
뚜롱, 뚜롱, 뚜롱! 삼 디, 삼 디!
삼 디, 삼 디, 삼 디 쫓아, 삼 디 쫓아. 삼 디 한 명 잡았어. 야, 후추 저거는 무조건 데스 일 위겠는데?
오, 역시 삼 디 개꿀.
아, 뭐야.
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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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들어가, 들어가 있어. 내가 살려줄게.
애는 이겨, 애는 이겨.
근처에, 근처에, 스켈레톤.
아, 여기 몬스터가 왜 이렇게 많아? 야, 여기 디주다, 디주다, 디주다.
진짜. 디주, 디주!
디주, 디주.
<laughs>
뭐야? 글래디에이터인데? 아! 글래디에이터야. 내려오면 죽여버려.
어딨어, 어딨어? 여기 근처지?
내려올걸, 내려올걸?
어디지? 다시 내려올 텐데, 이제?
감히 나한테 덤벼? 본때를 보여주지.
어딨지? 없는데? 없어, 없어.
다이아 세트 잡은단데. Yes! 뭐야, 뒤주다.
오, 아니야.
어, 야야야야야야야야야.
나, 나, 나.
아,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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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내가 잡을게. 내가 잡을게.
어, 잡아, 잡아, 잡아.
나이스!
나이스! 삼식, 삼식, 삼식!
야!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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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피 없어. 나 피 없어.
오케이, 오케이. 바톤 터치, 바톤 터치, 바톤 터치, 바톤 터치, 바톤 터치!
나 무기가 사라졌어.
어? 무기가 사라지다니.
무기가 사... 잠깐만, 잠깐만. 어, 무기, 무기 버렸, 무기를 버렸어, 무기를 버렸어.
자, 찾았어, 찾았어? 오케이, 오케이.
조심해, 조심해. 아, 여기 몬스터가 너무 많어. 진짜로.
그니까. 야, 이 정도면 안정권인데, 우리?
우리 진짜 심각하게 안 좋거냐.
야. 야, 이거 데스도 아니고 킬도 많아가지고 이건 그냥.
우선 서넹 노래 확정.
야, 이거 나무 올라가자. <laughs> 야. 그래, 이거 초반에 그렇게 개판 싸움 해도.
와, 진짜. 나 근데 진짜 가, 개잘 싸웠어.
야, 나는 킬딸만 겁나 당해.
심각해 지금.
구 킬이 됐어야? 진짜 잘했다.
누가 나 때리는데? 활이 너무 많어.
스켈레톤 아니야? 그니까.
그 스켈레톤
야, 근데 이렇게 하다가 킬 따라잡히면 어떡해?
킬 따라잡히면은, 아, 그냥 그치, 그치.
아니다, 샘식이 있구나. <laughs>
샘식 양띵. 오, 양띵 누나 능력이 상당히 좋은가 본데?
야, 이거는
어?
우리 좀 더 놀러 갈까?
아, 근데 나는 피가 없어 지금. 피가 없어갖고 어, 피 채우고 피 채우고.
피 채우고 와, 피 채우고. 야, 이거 후추가 개꿀이라니까? 후추 한 대만 때려놔도 후추 죽으면은 우리 킬이야.
아, 해야 되나?
왠지 좀 불안하긴 하고. 어차피 데스는 십구 데스가 있기 때문에 <laughs> 걱정을 안 해도 돼.
아, 십구 데스 미쳤다, 미쳤어.
<laughs> 압도적인. 야, 서넹이 갑옷 없다. 뭐냐?
갑옷이 없다고?
어, 쟤 갑옷 깨졌는데?
얼마나 맞은 거야 대체?
얼마나 뚝 감아졌으면 쟤는 갑옷이 깨졌지?
아, 저는 마실 좀 갈랍니다.
야, 서넹이 두 대 치면 죽어, 서넹이.
뒤에, 뒤에, 뒤에. 후추형, 후추형.
오케이, 오케이. 후추꿀, 후추꿀. 야, 샘식꿀이다.
삼십, 삼십.
아.
오, 뭐야?
아니야, 이거 루테님 능력이야.
아, 이거 내 거야, 내 거야, 내 거.
아, 그래, 그래? 쫓아, 쫓아, 쫓아. 난 물 뿌리고 있어야지. 나이스!
자!
좋고요! 우리 동네! 아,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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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나이스! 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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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됐어, 됐어. 오, 야, 나도 갑옷 많이 깨졌다. 아직이구나.
갑옷, 예비 갑옷도 준비해야 됐어.
그니까, 여기 미소 온다, 미소 온다. 뭐야? 얘 궁수인가? 미소 딸피, 미소 딸피 옆에.
아! 야, 후추. 뭐야? 템 초기화된. 뭐야? 야, 이거 쩔어! 후추한테 죽지마! 콩님?
왜?
후추한테 죽지마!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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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후추한테 죽으면 템 다 날라가.
리얼?
리얼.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후추 형 죽이지 마. 후기형 죽이지 마. 후추 형 착한 사람이야.
야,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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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후추 형한테 죽으면은, 아, 깜짝이야.
템이 그냥 다 날아가.
일로 와, 일로 와.
근데 왜 맨몸으로 이기지? <laughs> 나 맨몸으로 킬 먹었는데? 쟤 카이지구나. 근데 저게 원래 템 뺏는 게 있나?
와, 두 개를 들어갔어.
나 누구한테 템을 뺏긴 거지? 야, 이십 데스 있어서 더 안전하긴 하다.
삼 킬, 십사 킬. 십사 킬, 삼 데스.
난 서넹이 잡아야겠다. 뼈 들고.
나이스! <laughs> 서넹 누나 지금 숨었나 본데?
<laughs> 야, 이거 우리 꼴찌 절대 안 돼.
<laughs> 야!
야, 이거 서넹이 계속 뜬다.
다 죽어버려!
야, 여기 스폰에서 서넹이 꿀빠니까 먹으러 가야 되나, 저거?